아이들의 믿음이 성장하는 성경 이야기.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 1장에서 3장까지의 말씀입니다. 하기 싫어서 도망가고 싶을 때 샤샤는 친구에게 편지를 쓰고 있었어요. 그때 어머니께서 심부름을 시키시네요.
샤샤야, 밖에 나가서 쓰레기 좀 버리고 와주겠니?
에이, 지금 편지 쓰고 있는데, 아, 안 들은 척 할까? 방에 숨어 있을까?
우리는 가끔 하기 싫은 일이 있을 때 안 하고 도망가고 싶을 때가 있지요. 성경에도 하나님이 시키신 일을 하기 싫어서 도망가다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이 있어요. 옛날 도시 요나가 걸어가고 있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너는 니느웨라는 큰 성으로 가서 그들이 나쁜 길에서 돌아오라고 전하여라.
그 말을 들은 요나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니느웨는 요나가 살던 나라를 괴롭히던 아주 나쁜 나라였거든요. 요나는 그런 나쁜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너무나도 하기 싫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방향과 반대로 갔어요. 그리고 아주 멀리 도망가기로 마음먹었어요. 요나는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라탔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이 자신을 찾지 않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큰 바람과 함께 무서운 폭풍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배의 선원들은 배를 지키기 위해서 짐을 바다에 던지고 각자 믿는 신에게 기도를 하기도 했어요. 한편 요나는 배 아래칸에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폭풍이 어떤 사람 때문에 일어났는지 알기 위해 제비를 뽑았어요. 그리고 요나가 선택되었어요. 사람들은 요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이유를 물었어요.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시키신 일을 하기 싫어서 도망치다가 이 배를 탄 거예요. 이 폭풍은 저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저를 바다에 던지면 바다는 잔잔해질 거예요.
선원들은 결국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요. 요나가 바다에 빠지자 바람과 파도가 잔잔해졌어요. 그리고 요나는 바다 깊이 물속으로 가라앉고 말았어요. 그때 엄청나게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어요. 정신을 차린 요나는 자신이 살아있음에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보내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시고 죽지 않게 하신 거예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도망친 것이 잘못이었어요. 무섭고 두려울 때 하나님께 순종하기보다 피하려고 했어요. 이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저를 다시 한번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은 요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물고기에게 명령하셔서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이제 일어나 니느웨로 가서 내가 말한 것을 전하여라.
네, 하나님. 이번에는 도망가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나는 그토록 싫어하던 니느웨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니느웨 사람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왔어요. 여러분은 나쁜 행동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면 이 성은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우리도 요나처럼 하기 싫어서 도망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엄마가 귀찮은 심부름을 시킬 때, 속상하지만 친구에게 먼저 사과해야 할 때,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게 싫을 때 말이에요. 그럴 때 도망가는 대신 이렇게 말해볼까요? 하나님, 하기 싫고 무서울 때도 있지만 도망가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게 도와주세요. 눈을 감고 마음을 모아서 이 기도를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가끔 저는 요나처럼 하기 싫어서 도망가고 싶어요. 그럴 때 도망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도와주세요. 도망친 저를 다시 불러주시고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야기와 관련된 말씀의 일부분을 들어볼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바다가 점점 흉흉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하셔서 앞으로 업로드될 유익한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샤샤의 성경 공부였습니다.